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 증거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차량의 파손 부위를 근거리에서 촬영합니다. 파손 부위와 정도는 사고 차량 속도 측정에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둘째, 상황 파악을 위해 사고 지점에서 이십에서 삼십 미터 거리에서 서너 장 정도 찍으십시오. 사진을 찍을 때는 건물이나 나무, 전봇대 등 기준점을 잡고 찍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바퀴가 돌아가 있는 방향을 찍으십시오. 바퀴의 방향은 진행 상태 및 가해자와 피해자를 결정하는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넷째, 상대방 차량에 있는 블랙박스가 있다면 사진을 찍어 두십시오. 나중에 블랙박스가 없었다고 우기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흰색 스프레이로 바퀴 위치 및 차량 번호를 도로에 표시해 두십시오. 차량 방향을 화살표로 표시하고 본인 및 타인 차량의 바퀴 부분과 차량 번호를 도로에 표시해 둡니다. 여섯째, 혹시 차량 파편이나 흐르는 액체가 있다면 사진으로 남겨두시고 타이어 자국, 도로가 파인 자국 등 모든 증거를 사진으로 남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목격자를 확보하면 더욱 좋겠습니다. 사실 사고가 나면 사고 수습을 빨리 해야 해서 말씀드린 모든 증거 수집을 다 할 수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몇 가지만이라도 해두시면 증거 확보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 이상 교통사고 시 증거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